안녕하세요, 강희성입니다. 이번에 제가 직접 쓴 주식투자 전자책을 바탕으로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십이월 사일 강희성 전문가의 주식 강의가 열립니다. 선착순 삼십 분. 설릉역 위플레이스에서 십이월 사일 진행되는 오프라인 강의 서비스입니다. 강의만 따로, 강의와 전자책을 같이 체험해보세요. 강의 신청 시 최대 사 주까지 제공되는 문자 서비스도 경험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시간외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캐리소프트고요. 캐리소프트 쓰리디 애니메이션 캐리와 슈퍼콜라 중국 심의 통과 기사, 지금 요 기사인데요. 예, 가족 대상의 쓰리디 애니메이션 영화 캐리와 슈퍼콜라가 슈퍼콜라가 중국 정부의 영화 심의 내용을 통과하며 현지 전역의 영화관에 상영이 가능해졌다고 밝혔다. 뭐 이런 관련된 쭉 기사가 있는데, 그에 따라서 시간에서 구 점 구오 퍼센트 상한가 도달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오 점 오억 원입니다. 캐리소프트의 시가총액은 사백이십칠억 원, 거래대금은 팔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코오롱 글로벌이고요. 수처리 풍력 modular 강자 코오롱 글로벌 네옴시티 도전장 내밀어 관련된 기사, 예, 요, 요 내용인데요. 예, 뭐 내용은 비슷한데 그 코오롱 글로벌 관련된 예, 소식으로 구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일억 원입니다. 코오롱 글로벌의 시가총액은 오천칠백칠십삼억 원, 거래대금은 사백팔십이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기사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찾아 읽어보시기 바라겠고요. 다음은 에스와이, 예, 사 점 삼삼 퍼센트 예, 상승하는데요. 국토부, 어, 예, 코오롱 글로벌은 시가총액이 오천칠백칠십삼억 원, 거래대금은 사백팔십이억 원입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에스와이, 예, 국토부 우크라이나 재건사업의 modular 주택 등 지원 전망 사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삼십육 점 칠억 원입니다. 에스와이의 시가총액 이천사백이십팔억 원, 거래대금은 육백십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덱스터고요. 가상현실 테마 상승 및 한한령 해제 기대감 속에 청룡영화상 조정상 후보 영화 다수 참여 소식에 덱스터 사 점 삼삼, 아, 덱스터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삼십사억 원입니다. 덱스터의 시가총액은 삼천이백오십삼억 원, 거래대금은 칠백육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디젠스고요. 투자사 베스트 에너지 그래핀 활용 씨피피 필름 세계 최초 개발 기사가 있었는데요. 예, 관련해서 한번 내용 한번 찾아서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디센스, 어, 시가총액은 삼백육십칠억 원, 거래대금은 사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이십일선과 이백사십일선이 동시에 돌파하는 양봉 흐름이 나왔는데 시간에서도 사 퍼센트대 상승이 있었습니다. 예, 사 점 삼 퍼센트가 아니라 사 퍼센트고요. 좀 잘못됐습니다. 거래대금도 팔 점 칠억 원이네요. 예, 좀 잘못됐습니다. 다음은 디딤입니다. 교환사채 만, 에, 교환사채 발행 후 만기전 사채 취득 관련된 소식이 있었고요. 삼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구백만 원입니다. 디딤의 시가총액은 오백팔십구억 원, 거래대금은 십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희림, 희림이고요. 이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예, 네옴시티 관련주죠. 이 점 칠구 퍼센트, 거래대금은 이 점 구억 원 시간에서 거래되었고요. 희림의 시가총액은 천사백구십칠억 원, 당일, 아, 금일 거래대금 칠십칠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우리산업이고요. 현대기아차와 천삼백억 규모 고전압 히터 공급계약 소식에 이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 삼 점 팔억 원입니다. 우리산업의 시가총액은 천사백이십억 원, 거래대금은 사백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에스엠코어, 예, 삼십억 원 규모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 체결 결정 공시가 있었는데요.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예, 삼천백만 원입니다. 에스엠코어의 시가총액은 천백팔십억 원, 거래대금 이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한미글로벌이고요. 네옴시티 관련주인데요. 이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이십이 점 삼억 원입니다. 한미글로벌의 시가총액은 삼천구백삼십구억 원, 거래대금은 사백삼십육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금강공업이고요. 예. 국토부 우크라이나 재건사업의 모듈러 주택 등 지원 전망 속에 관련주 부각되면서 금강공업 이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십팔 점 일억 원입니다. 금강공업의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삼십팔억 원, 거래대금은 이백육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오늘 좀 빠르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축구들 잘 보셨나 모르겠는데요. 무승부 좀 안타깝습니다. 예, 어쨌거나 예, 시간의 특징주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글로, 코오롱글로벌 칠십일억 원 거래되었고요. 일동제약 사십일억 원, 에스와이 삼십육억 원, 덱스터 삼십사억 원, 인벤티지랩 예, 이십구억 원, 화천기계 이십이억 원, 한미글로벌 이십이억 원, 위메이드 십육억 원, 금강공업 십팔억 원, 대연 시간에서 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편안함 되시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이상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에서 시간의 특징주 알려드렸습니다. 내일도 성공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희성 전문가의 전자책 주식투자백서를 소개합니다. 피디에프 문서 형태로 제공되는 전자책 서비스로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또한 구매 직후부터 칠 일간 구매 화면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전자책을 구매하시면 추천 종목을 이 주 동안 무료로 제공해드리며 강의와 전자책 모두 구매하시면 사 주 동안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주식투자백서는 강희성 전문가의 수많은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투자 전략을 집대성한 전자책으로 주식 투자를 하시는 고객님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주식투자백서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